오늘은 버섯 재배사 지붕 위에 태양광이 가능한 매물 여러분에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현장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버섯 재배사가 있는데요. 정남향에 약간 비스듬한 삼각형이잖아요. 이럴 경우 일사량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사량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전기 수입이 상당히 좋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이 매물을 보시고 태양광으로서 수익이 날만하다 생각하신 분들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지붕의 면적을 한번 재보니까 구백육십 평 정도가 나옵니다. 지붕 평수가 구백육십 평 정도 됩니다. 스물네 개 동입니다. 그리고 쪽에는 이만큼 퇴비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칠백구십오 평이 가능합니다. 그 위에도 올리면 구백육십 평, 칠백구십오 평, 천칠백오십 평 정도를 태양광 발전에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오늘 이 버섯 재배사가 있는 동네는요, 부여입니다. 부여는 태양광 조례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다행히 버섯 재배사 위에서 하는 건 그렇게 까다롭지 않거든요. 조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여군 계획 조례입니다. 태양광 등 발전시설 허가 기준입니다. 일 항 구 호에 나와 있습니다. 건축법 시행령 별표 일 제이십일 호에 따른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 마찬가지 신청일 기준으로 연속하여 오 년 이상 부여군의 주소를 두고 해당 건축물을 이 년 이상 소유하여야 하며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용도를 주목적으로 한 농업경영체 등록 후 이 년 이상 경과한 경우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게 버섯 재배사가 바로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입니다. 지금 현 지주가 오 년 이상 여기 살면서 오 년 동안 비즈니스를 해왔기 때문에 지주가 신청을 하고 이렇게 명의 변경을 받는 방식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현장 가보니까 굉장히 든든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태양광을 하려면 골조가 든든해야 하잖아요. 추가 비용이 필요한지 안 한지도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여군의 양송이를 키우는 시설 단지입니다. 스물네 개 동인데요. 약 삼천사백이십사 평의 계획관리 전입니다. 지붕 면적 구백육십 평, 추가 퇴비장은 칠백구십오 평 정도 가능합니다. 팔백 킬로그래ම්, 일사량이 좋기 때문에 구백 킬로그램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선로는 제가 확인했는데 여유가 있었습니다. 변전소 여유 용량이 사십오 메가, 주변압기 오 메가, 배전선로도 삼 메가 충분하기 때문에 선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요. 기타 다른 부분도 태양광을 하려면 체크를 해야 되는 거니까요. 이 부분은 전문가의 입장에서 검토를 한번 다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매도 후에 지금 현재 지주가 이렇게 농사를 계속 짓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 이억 정도를 지불할 의사가 있습니다. 보증금 이억을 주고 농사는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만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외국인들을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몸은 좀 자유롭다고 합니다. 외국인들만 잘 부리면 농사 짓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코멘트 하는데요. 만약 직접 농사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일 년 정도의 기간을 통해서 양송이 사업도 같이 배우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태양광 수입과 양송이를 생산하면서 얻는 수익 같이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매매가는 건축물과 땅 다 합쳐서 십삼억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억입니다. 그래서 대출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여유 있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물론 대출은 개인의 신용 상태를 봐야 되기 때문에 러프하게 한 오십 퍼센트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매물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일사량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일사량 판단도 하시고 에스엠피나 알이씨 단가, 그리고 유지 보수 비용, 출금 이율, 그리고 현장 골조도 확인해야 되고, 태양광이라는 것은 한두 가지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연간 수입이 날 것이며 유지 보수비, 대출 이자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하셔가지고 이 정도 가격에 매수하면 충분히 수익이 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문가의 판단이 필요하겠죠. 오늘 매물의 장점은 양송이 수입과 함께 발전 수입까지 같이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태양광 상품이라 생각하고요. 감정가가 이십억이기 때문에 대출도 상당히 가능한 거죠. 그리고 태양광 설치도 대부분 대출을 통해 연계를 하기 때문에 레버리지 투자를 하실 분들, 요즘 재생에너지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재생에너지 미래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시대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때 가장 필요한 게 이 전기잖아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영원한 연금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바로 태양광 발전 사업인 것 같습니다. 부여에 있는 아주 좋은 매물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하셔가지고 태양광으로서 지금 부여에 있는 양송이 농장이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장 모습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